네, 올 여름은 유난히 습했는데요. 아직도 더위가 완전히 가시진 않았지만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추가 지나 벌써 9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뽀송뽀송하고 시원한 가을 날씨 기대해 보면서 업무 보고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한 주 먼저 찾아온 바다보다 8월 소식 시작합니다. 8월 11일 해양수산부의 대통령 업무보고가 진행되었습니다. 신해양강국 건설의 최전선에 있는 해양수산부가 도약하는 해양경제, 활력 넘치는 바다 공동체 구현이라는 정책 비전을 구체화하기 위해 추진하는 핵심 전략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도 보고 드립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수산업, 사람이 돌아오는 어촌을 구현합니다. 어선어업은 총 허용 어획량 제도를 확대 적용하고 양식업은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구축 등을 통해 친환경, 스마트 양식으로 전환합니다. 이를 통해 빠르면 2025년부터는 국내에서 생산한 대서양 연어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노후화된 위판장을 현대화하고 글로벌 스타 품목인 김은 식품 분야에서 최초로 수출 10억 불 달성을 목표로 육성하겠습니다. 어촌 지역의 활력을 업하기 위해서 전국 300개 어촌을 거점형, 자립형, 정주 유지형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여 생활 편의성을 개선하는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을 내년부터 추진합니다. 사람이 돌아오는 어촌을 만들기 위해 수산 분야도 내년부터 기본형 공익직불금을 지급합니다. 소규모 어가와 어선원을 비롯한 영세 어업인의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하고 청년을 대상으로 단기 주거시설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어선과 양식장 임대 제공을 통한 금전적 부담 경감, 귀어를 자세하게 알려주는 귀어 학교 확대 등 어촌에서 살기 위한 주거, 일자리, 기술을 패키지로 지원합니다. 아울러 여객선이 다니지 않아 교통권을 보장받지 못했던 40개 도서에 선박 투입을 지원하여 교통 소외 도서를 제로화합니다. 둘째, 세계를 선도하는 해상 물류 체계를 구축합니다. 그간 공공주도의 해운산업을 민간 중심으로 전환하고 공공은 해운산업 시장을 안정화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를 위해 선박 투자자에게 세제 혜택을 주고 공공선박 펀드를 확대합니다. 또한 시황 침체에 대비하여 2026년까지 선박 매입, 임대 전문 리스 회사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항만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광양항의 완전 자동화 항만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고 이를 활용하여 부산항 진해신항을 스마트 megaport로 조성합니다. 또한 LNG 급유시설, 수리조선소 등 부가가치가 높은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계속되는 글로벌 물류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수출기업 지원을 위해 임시선박 투입과 중소기업 전용 전복 배정을 계속하고 부산항의 수출 화물 전용 보관소도 운영합니다. 셋째, 역동적인 신해양 경제를 육성합니다. 미래 유망 분야인 해양 신산업 육성을 활성화하는 것인데요. 해양 신산업? 조금 생소하시죠? 바로 해양 레저 관광, 신해양 교통 서비스, 해양 바이오 같은 것들인데요. 이것들은 대부분 현재 준상용화 단계에 있으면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산업들이랍니다. 관련 산업 육성으로 해양 신산업 시장 선점 가능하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해양 레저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해 거점형 마리나 시설을 확충하고 해양 치유센터 등을 조성합니다. 이와 함께 레저, 관광, 문화가 결합된 복합 해양 레저 관광도시, 낚시, 물놀이, 관련 용품 산업이 결합된 낚시 복합타운을 조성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합니다. 해양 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 핵심 소재의 국산화를 지원하고 동서남 권역별 육성 거점을 구축합니다. 또한 해상교통산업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전자해도 등 디지털 해상교통, 자율운항과 친환경 선박 기술을 고도화하고 선박의 소재, 부품, 장비 관련 기업을 지원합니다. 해양과학기술 위상도 신경 써야죠. 세계 6번째로 남극의 내륙기지를 건설하고 차세대 쇄빙 연구선을 건조하여 극지연구 선도 국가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아울러 IT 기업, 대학 등과 협력을 통해 해저 체류 기술을 개발하여 해저 공간을 수중 데이터 센터 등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또한 해양수산 분야 창업투자지원센터도 늘리고 해양수산 모태펀드 규모도 키워 스타기업 육성에 힘쓰겠습니다. 마지막 전략, 깨끗한 바다, 안전한 연안을 조성하겠습니다. 생태계 보호를 위해 해양 쓰레기 전주기 관리를 강화하고 해양보호구역 면적을 현재 9.2%에서 17%까지 단계적으로 확대합니다. 이와 함께 가로림만 국가해양 정원을 조성하여 생태계 보호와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습니다.
최근 TV 드라마의 영향으로 관심이 높아진 상괭이, 돌고래 등 해양 동물의 복지를 개선하기 위해 혼액 저감 장비를 보급하고 국내 수족관에 있는 남방큰 돌고래 비봉이와 흰고래 벨루가를 바다로 돌려보낼 계획입니다. 안전한 연안을 조성하기 위해 연안 침식이 우려되거나 심각한 지역 20개소를 완충구역으로 전환합니다. 그리고 자연재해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태풍이나 해일이 도착하기 30분 전에 알람이 가능한 체계를 구축하여 재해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양수산부의 도약하는 해양경제, 활력 넘치는 바다 공동체 구현을 구체화하기 위한 4대 핵심 전략을 보고드렸습니다. 자, 이 핵심 전략과 정책들을 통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요즘 걷기 운동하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다른 운동은 힘든데 걷는 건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서 자주 걸어 다니는데요. 운동도 하고 어촌의 풍경도 느끼고 경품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촌뉴딜 300사업 완공지 및 준공 예정인 5개 장소에서 2022년 어촌뉴딜 트레킹 챌린지를 진행 중인데요. 이 5개 어촌은 해양수산부에서 추진한 어촌뉴딜 300사업으로 오래된 여객선 선착장과 어항시설을 개선하고 지역의 특산물과 관광상품을 활용한 걷기 명소가 조성된 곳이라고 합니다. 제주도의 올레길처럼 또 다른 트레킹 명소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되는데요. 트레킹 챌린지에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각 어촌 마을별로 설정된 약 4km 내외의 코스를 걷고 지역마다 지정된 인증 장소에서 사진을 촬영해 개인 SNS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참여자 145명에게는 추첨을 통해 모바일 상품권과 지역 특산물 등 다양한 경품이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어촌 뉴딜 사업 공식 블로그에서 어서 확인해보세요. 요즘 드라마의 인기와 함께 유명해진 동물이 있죠. 바로 남방큰 돌고래인데요. 수족관에 남은 마지막 남방큰 돌고래 비봉이가 바다로 돌아가기 위해 열심히 적응 중입니다. 해양수산부는 지난 2013년부터 수족관에 살고 있는 돌고래 총 7마리를 바다에 방류해 왔는데요. 해양수산부는 이번 비봉이 방류를 계기로 수족관에서 전시를 목적으로 새롭게 고래류를 들여오는 행위를 전면 금지하고 체험 프로그램 기준 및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등 수족관 고래류에 대한 보호, 관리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넓은 바다에서 마음껏 헤엄치는 비봉이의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달 바다보다는 여기까지고요. 9월 시원한 바람과 함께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만나요. See you!